안녕하세요. 우리만 보는 코인 정보 우보코 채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도대체 지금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알트코인들의 상승이 나와줄 건지 전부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거고, 비트코인을 말씀드리면서 전체적인 시장 상황을 파악하고 이어서 앞으로 상승할 대표 알트코인 설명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도움 많이 받아가시고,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제가 어제 문자로도 텔레그램으로도 추천을 드린 니어 프로토콜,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이 조정을 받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좋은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죠. 우선 니어 프로토콜은 제가 영상으로도 먼저 추천을 드린 종목인데 칠천팔백이십 원에 추천을 드려서 지금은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가져가고 있습니다. 조회수를 보니까 잡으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영상 보시고 잡으시거나 저한테 따로 추천받아서 잡고 수익 보신 분들 전부 너무 축하드립니다. 지금 니어 프로토콜은 제가 문자로는 팔천삼백 원대에 추천을 다시 한번 드렸는데 지금 조금 전에 만 원을 찍어줬지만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저항대 돌파를 하지 못하고 잠깐 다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니어 프로토콜에 대해서 상세하게 말씀을 드렸고 목표가까지 말씀을 드렸으니까 못 보신 분들 꼭 다시 시청해주시고, 추가적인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시거나 이렇게 추천 종목 꾸준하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텔레그램 정보방 입장해주시면 됩니다. 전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 입장하시는 방법 또한 어렵지 않습니다. 제 구독자분이시라면 누구나 입장 가능하시고 금전적인 요구 절대 없습니다. 가입비나 회비 이런 거 일절 받지 않고 투명하게 무료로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정보방 들어가 있으실 텐데 정말 수익 보시려면 저희 정보방 알림만 켜주시면 됩니다. 항상 확실한 근거와 정확한 타점으로 대응을 하면서 손실은 최소한으로 수익은 최대한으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아직 입장 안 하셨거나 새로 오신 분들께서는 제 영상 상단 고정 댓글에 있는 무료 상담 접수 링크로 들어가셔서 무료 정보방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구독 누르신다고 돈 드는 것도 아니고 텔레그램 입장하신다고 돈 드는 거 아니지만 텔레그램 입장하시면 계좌의 변화는 분명히 있을 겁니다. 많은 관심과 신청 부탁드리고 바로 차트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은 업비트 기준 이 정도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우선 비트코인을 먼저 보면서 지금의 시장 상황과 앞으로 큰 상승을 보여줄 알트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비트코인을 먼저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지금의 시장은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그대로 따라가기 때문에 비트코인 차트와 dominance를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업비트 기준 비트코인 일봉 차트입니다. 우선 지금 비트코인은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bull flag 패턴이 완성이 된 상황이죠. bull flag 패턴은 화면에 띄워드린 것처럼 상승하는 깃발 모양의 패턴으로 먼저 큰 상승 이후 상단 추세선과 하단 추세선 범위 내에서 고점과 저점을 만들어 가다가 앞전 상승분만큼의 큰 상승이 이어지는 상승 추세 전환 패턴 중 가장 상승률이 좋은 패턴인데, 지금 차트에서 이런 형태로 bull flag 패턴이 진행됐던 부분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럼 지금 상황에서 주의 깊게 보셔야 하는 건 뭐냐면, 사실 지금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계속 달성을 하고 있는 시점에서는 명백한 지지 저항을 그릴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전체적인 추세를 계속 파악하고 지금까지 나왔던 패턴들을 보면서 이후 대응을 해줘야 되는데, 우선 지금 나온 bull flag 패턴을 봤을 때는 사실상 앞전 상승분 그 이상의 상승이 나와주면서 어느 정도 패턴이 마무리가 된 시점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살짝 조정과 횡보를 보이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죠. 지금부터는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지 아니면 한 번에 큰 조정이 나와줄지 파악을 해줘야 되는데, 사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비트코인은 명백한 지지 저항을 파악하기는 쉽지가 않죠. 그래서 주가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치는 수급에 대해서 같이 파악을 해볼 겁니다. 바로 dominance죠. 지금부터는 과거의 상황과 dominance를 같이 파악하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우선 차트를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과거에 신고가를 찍어줬던 이천이십일 년 사월, 그리고 다시 한번 고점을 찍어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 두 부분을 잘 봐주셔야 되는데, 이 당시의 상황을 비트코인 dominance와 함께 비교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입니다. dominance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쉽게 말씀드려서 전체 시장에서 차지하고 있는 시가총액으로 보시면 되는데, 지금 비트코인 dominance 같은 경우에는 현재 기준 오십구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죠. 이 뜻은 지금 전체 시장의 오십구 퍼센트의 거래대금이 비트코인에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전체 시장에 거래되고 있는 거래대금이 백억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현재 오십구 퍼센트의 거래대금이면 오십구억 원의 거래대금이 비트코인을 투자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말씀을 드리면 지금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를 봤을 때 딱 봐도 심각한 그림이 한 가지 보이실 거예요. 바로 이 부분인데, 이때가 바로 비트코인이 첫 신고가를 달성한 이천이십일 년 사월의 비트코인 dominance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이걸 통해서 저희가 한 가지를 더 알고 갈 수 있는데, dominance와 주가는 다르게 움직인다입니다. 지금 dominance는 엄청나게 하락을 했지만 반대로 비트코인은 이 당시 신고가를 달성해주는 상황이 만들어졌죠. 그리고 다시 한번 비트코인 dominance가 반등을 하고 다시 크게 하락을 했는데, 이때는 바로 다시 한번 고점을 찍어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입니다. 지금 이걸 통해서 우선 dominance와 주가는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는 걸 알았고, 두 번째로 가장 중요한 사실은 신고가를 달성해줬을 때 dominance에 엄청난 하락이 나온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터무니없는 얘기라고 생각하신다면 정말 어쩔 수 없지만 지금 상황에서 받아들여야 하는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지금 이 코인 시장을 움직이는 건 과연 뭘까요? 개인 투자자, 이슈, 뉴스 아닙니다. 세력과 고래들이 이 판을 주무르는 겁니다. 코인뿐만 아니라 모든 투자 시장이 마찬가지예요. 보통 세력과 고래들은 이런 정보와 내용을 먼저 알고 누구보다 빠르게 움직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차트에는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어요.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도미넌스가 하락한다는 건 그만큼 거래대금이 줄어드는 거니까 주가도 빠져야 되는 게 당연하죠. 하지만 신고가를 달성해주는 시점에는 이런 식으로 아예 다른 움직임이 나오면서 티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의 주가가 지금 장세와 이슈를 따져봤을 때 고평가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당연히 먼저 던져버리겠죠. 개미들이 아무리 털어봤자 도미넌스에는 티도 안 납니다. 하지만 세력과 고래들이 털어버리니 주가는 신고가인데도 불구하고 도미넌스는 엄청난 하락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럼 다시 업비트로 잠깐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가장 최근의 고점이었던 이천이십사 년도 삼월 이 당시 일억을 돌파해주는 역대급 신고가라는 평이 나오는 시기였습니다. 그럼 이때도 마찬가지로 도미넌스가 크게 하락을 했을까요? 아니에요. 다시 도미넌스 차트를 보게 되면 오히려 지속적인 우상향을 하고 있는 상황인 게 보이실 거예요. 이 당시 비트코인 차트를 보게 되면 처음에 설명드린 bull flag 패턴이 시작되는 부분인 게 확인이 되실 텐데 이때 털린 건 개미들밖에 없습니다. 세력과 고래들은 정말 정확하고 계산적으로 움직입니다. 자, 그럼 저희는 여태 말씀드린 내용들을 토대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알 수 있겠죠. 지금 매일 신고가를 찍고 있는 상황에서 아직까지 비트코인 도미넌스에 엄청난 하락이 나오지 않고 있다면 이건 앞으로 상승을 할 수 있는 길이 아직도 엄청나게 열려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기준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첫 신고가를 찍어준 시점인 이 부분까지로 잡아볼 수 있겠죠. 지금 이 정도까지 상승이 이어지기 위해서는 아직도 도미넌스는 십사 퍼센트가량 추가 상승을 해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도미넌스에서 십사 퍼센트 상승과 주가가 십사 퍼센트 상승하는 거는 아예 차원이 다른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만큼 지금 시장은 명백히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상승하는 과정에서 많은 조정과 하락을 겸할 수도 있겠지만 결국 차트와 이슈 모든 것들이 상승을 얘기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럼 지금 비트코인은 앞으로 상승이 더 열려있는 상황으로 볼 수 있고 이 뜻은 아직도 시장은 상승을 바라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였죠? 바로 앞으로 상승을 보여줄 알트코인에 대한 내용입니다. 지금 도미넌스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계속 드렸는데 반대로 비트코인이 지금 시점에서 아예 고점을 찍어준다면 비트코인 도미넌스에 큰 하락이 이어질 거고, 그리고 그 도미넌스들이 다른 알트코인들로 몰리면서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줄 건데, 제가 십일월 미대선 전부터 계속해서 십일월 미대선으로 인한 최대 수혜주는 밈코인이라고 정말 많이 강조해드렸습니다. 역시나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찍어주면서 제일 먼저 상승을 해준 건 밈코인이었죠.
대표적으로 도지코인이 큰 상승을 보여줬는데 트럼프 당선을 위해 트위터까지 인수를 했던 일론 머스크가 교통장관 후보에 올라가면서 도지코인이 더 빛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에스이씨 게리 겐슬러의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 사임 소식이 확정이 되면서 리플로 그 수급들이 옮겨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영상으로 전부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지금은 앞으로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하락을 하면서 그 수급을 전부 받아갈 수 있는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번에도 정확하게 맞출 거고 이번에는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이더리움 관련 코인들입니다. 제가 이더리움 관련 코인들을 다음 순서로 생각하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금 계속 말씀드린 대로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계속 상승을 한다는 겁니다. 지금 왼쪽이 이더리움 dominance, 오른쪽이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입니다. 지금 비트코인 dominance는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지만 이더리움에 대한 dominance는 굉장히 낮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죠. 그럼 당연히 다른 이더리움 코인이나 알트코인에 사람들이 투자를 하지 않고 아직도 비트코인에 돈을 많이 투자한다는 겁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이더리움이나 각종 알트코인들이 힘있게 움직여주고 있지 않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도 있겠죠. 반대로 비트코인 dominance가 떨어지면서 비트코인에 대한 가격 방어가 되거나 이더리움 쪽으로 dominance가 움직여주기만 한다면 이제 이더리움이 시장을 주도하는 흐름을 보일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이미 밈코인 섹터 그리고 리플로 수급이 조금씩 옮겨갔고 이후 다음 섹터는 이더리움 섹터밖에 사실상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밈코인 섹터와 리플과는 다르게 비트코인 dominance의 하락과 동시에 그 dominance들이 이더리움 섹터로 옮겨진다면 정말 엄청난 상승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더리움 차트에 대한 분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업비트 기준 이더리움 일봉 차트이고요. 현재 이더리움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고점을 찍어준 뒤 십일월 초반까지 상하평행 채널을 이탈하고 지지까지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큰 상승 이후 한 번의 조정과 횡보를 겪고 있는 상황인데 이 차트를 봤을 때 예상해 볼 수 있는 패턴은 뭐가 있을까요? 바로 제가 영상 초반에 설명드렸던 bull flag 패턴의 신호입니다. 이런 형태로 bull flag 패턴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고, 지금 이런 형태로 bull flag 패턴이 나와준다면 앞선 상승분만큼의 큰 상승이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전고점인 오백칠십만 원 부근을 터치해 줄 수 있고, 이는 당연히 dominance를 흡수해 줄 수 있는 큰 호재로 적용이 될 겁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더리움 주봉을 보겠습니다. 저도 영상을 찍으면서 보게 됐는데 상승에 대한 추가적인 패턴을 하나 더 봤습니다. 그건 바로 ascending 패턴입니다. Ascending 패턴은 화면에 띄워드린 것처럼 삼각수렴 패턴 중에 하나이고 강력한 상승을 보이는 대표적인 패턴입니다. 그리고 수렴의 끝으로 갈수록 거래량은 줄어들고 다시 거래량이 터져줄 때 저항선을 돌파하게 되면 추가적으로 상승하는 패턴인데, 이런 형태로 ascending 패턴을 예상해 볼 수 있고, 여기 수렴의 끝에서 dominance의 상승과 겹치면서 상승이 나와준다면 저는 이더리움이 천만 원까지도 충분히 상승할 수 있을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상황에서 이더리움만 잡아보시더라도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 포지션인데, 이 이더리움보다 더 큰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코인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코인은 이더리움의 대항마로 불리는 코인인데 지금 이 코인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더리움의 상승이 이어질 때 그 이상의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코인이고, 지금 아직까지 바닥에서부터 상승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벌써부터 상승 초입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 타이트하게 미리 잘 준비를 해주셔야 되고 좋은 구간 유지해줘야 되는 코인입니다. 이 코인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대응 필요하신 분들은 제 영상 상단 고정 댓글에 있는 무료 상담 접수 링크로 들어가셔서 이 부분에 이더리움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제 정보방에서 이런 좋은 내용들 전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수익 또한 굉장히 잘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렇게 시장이 쉬어가면서 다시 한번 수익의 기회를 만들어줄 때 저희는 절대로 이 기회 놓쳐서는 안 됩니다. 항상 미리 준비하는 사람이 이기는 게 바로 투자 시장입니다. 근거를 토대로 같이 미리 준비한다면 질 이유 또한 없는 게 투자 시장이기도 합니다. 곧 있으면 산타랠리까지 시작을 할 텐데 이렇게 시장이 주는 기회 한 분도 놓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함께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관점과 정보, 타점 전부 실시간으로 저희 구독자분들께 투명하게 제 텔레그램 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항상 이런 식으로 종목 대응을 하기 때문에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변동성만 커진다면 양 상황 모두에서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런 관점과 분석을 통해서만 매매를 하고 있고요. 저만의 틀을 만들어 놓고 그 안에서 굉장히 보수적으로 타이트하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걸 텔레그램으로 실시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고요. 나중에라도 단돈 일 원 요구하는 일도 없습니다. 오직 제 정보방 알림만 켜두시고 따라오시면 되시고, 항상 확실한 근거와 정확한 타점으로 대응하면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저처럼 투자가 본업이신 분들이 거의 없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쁘신 거 다 알고 거기에 맞춰서 어떻게든 제가 하는 매매에 따라오실 수 있도록 다 알려드리고 수익으로 이끌어 드릴 겁니다. 신청하시는 방법 어렵지 않고요. 제 영상 상단 고정 댓글에 있는 무료 상담 접수 링크로 들어가셔서 무료 정보방 체크해 주시면 되시고, 그 이외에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아래 부분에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 계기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은 누구보다 빨간 계좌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고, 그만큼 제 채널도 많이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양쪽의 득을 위해서 저는 수익으로 보여드릴 테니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많은 관심으로 다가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사 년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저와 같이 잘 마무리하시면서 정말 수익적으로 만족할 수 있는 이번 연도 되셨으면 좋겠고, 이천이십오 년도 저와 같이 준비 미리 잘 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힘차게 보내시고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